자, 오늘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 어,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어 싸움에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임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를 주셔서 진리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속해 주시고 어, 또 진리를 주셔서 우리로 그 진리로 어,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에게 온다면은 어, 우리는 반드시 거룩하게 변화되어 갑니다. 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왜곡된다면은 우리는 어, 이 땅에서 이 세상 나라를 추구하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어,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에게 온다면 반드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하는 거룩한 자로 이렇게 변화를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진리를 잘못 받아 보십시오. 어, 더 세상의 욕심을 추구하고 어, 변질된 복음으로 비진리로 우리가 산다면 거룩하게 변화받는 것으로 우리를 인도하지 못합니다. 어, 그래서 불법이 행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은사는 우리를 거룩하게 어, 이렇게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이 은사로는 자기가 더 이렇게 강팍해지고 어, 더 이렇게 세상의 것을 더 추구하는 이런 역행을 행하는 것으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고 어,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아버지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모범을 다 보이시고 어, 이렇게 어, 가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이 진리를 왜곡하죠. 그래서 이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이 세상 나라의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들으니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가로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시되 나는 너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노라. 자, 진리가 무엇입니까? 자, 진리가 무엇인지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진리를 찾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죄사함을 입으시고 진리의 성령을 주셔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어, 죄에서 죄로 행하지 않고 의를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내 마음 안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정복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잘못 생각해서 나라를 대항해서 어, 이렇게 그 집회를 열고 하는 것은 이 세상 나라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것부터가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 나라는 마귀에게 줬다고요. 마귀가 장악하고 살 수 있도록 주, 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각 사람 각 사람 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나온다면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성령을 주시죠. 이 진리의 성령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듭니다. 세상에 속해서 죄하고 짝하고 살던 나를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아름답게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시킨다는 것이죠. 이 세상 나라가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성전이 이루어지고 내 마음속에 통치하는, 나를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지 세상 나라를 두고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변화받아야 됩니다. 내가 변화받지 않으면은 예수님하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 어, 본문으로 다시 갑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으니. 자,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면 세상을 향해 가는 은사주의자들, 그리고 이 세상의 축복을 어, 구하는 기복신앙인들, 이런 세상, 세상의 속성으로 육적으로 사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미워한답니다. 그래서 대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핍박을 받았으니 너희도 핍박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단들은 이 구절을 가지고 이단짓을 하니까 우리 예수님도 이단, 이단의 괴수라고 이렇게 칭함을 받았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적용을 그렇게 합니다. 자, 이단은 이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무엇에 대해서 핍박을 받았느냐면 진리에 대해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자, 이단은 변질된 거짓입니다, 여러분. 변질된 걸 가지고 우리도 이단이니까, 예수님도 이단 소리 들었으니까 우리도 이단 소리 듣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렇게 적용을 하면은 어, 안 되는 것이죠. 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시고 어, 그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 안에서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단들은 변질되어서 다 자기 이름을 그 예수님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지금 미혹을 시키는지. 자, 육으로 나, 우리 아직 육으로 나서 아직 영, 영계의 세계에 들어오지 못한 어, 어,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은 회개가 돼서 진리의 성령을 받으면 되지만, 어, 그러면 내가 얼마나 잘못 말씀을 듣고 살았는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 어, 변질된 이단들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버리지 않고. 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자, 기적도 나타나죠. 하나님의 이 어, 에피성령과 엔성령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죠. 어, 바깥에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와 내적 은사, 이 성령, 이 진리의 보혜사 성령하고 이 분리를 합니다. 그러나 이 외적 은사, 이 에피 성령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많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왜 나타납니까? 절의 스님한테도 나타나고 무당들에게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성령의 은사가 많이 나타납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지 않으니까, 진리를 도저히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게 해서 능력을 나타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표적을 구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외적, 외적 은사라고 하죠. 믿지 않았을 때 이방 사람들에게도 이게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어, 그래서 외적 은사는 사람을 살리지 못합니다. 잠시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이 표적일 뿐이지 나를 거룩하게 만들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거짓 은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왜 거짓 은사입니까? 병도 고치는데.
진리가 없으므로 영혼이 죽, 죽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내가 육신이 끊어지면 아무리 병고침을 받았어도 귀신이 쫓겨나갔어도 진리로 내가 어, 영을 받지 않았다면은 나는 버림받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기 전에 어, 그 외적 은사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나타납니다. 환상도 열리고, 제가 예수님 믿기 전부터 이 영계의 세계가 저도 많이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고요. 어, 믿고 난 다음에도 엄청나게 영계 세계가 열리, 열렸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진리의 성령이 와서 성경을 다시 보니까 이것은 사람을 살릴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자, 진리의 영을 받아야 됩니다. 진리의 영은 내가 죄를 토설해야 이 진리의 영이 온다는 것이죠. 어떻게 옵니까? 회개하라. 자, 내가 가던 길을 방향을 바꾸고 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너, 내 자범죄를 토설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야 진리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외에 지금 거짓 기적을 행한다는 것이 지금 마귀들이 행하는 기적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지만 거짓, 거짓 표적, 진리가 없는 표적만 나타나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표적이 아니라는 게 아니죠. 그 안에는 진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짓 기적이 일어나고 거짓 표적이 일어나고 진리가 없이 행하는 이 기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미혹되어서 넘어갑니다. 어? 그래서 영혼도 빼앗기고 물질도 다 빼앗깁니다, 여러분. 자, 이래 이렇게 이게 얼마나 사람을 비폐하게 하게 만드는지, 오히려 비폐하게 만든다는 거죠. 영혼을 살리지는 못하고 이 악한 자들이 이렇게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선포를 하면 이런 사람들은 수요가 많기 때문에 진리를 해방합니다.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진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 미혹당해서 마귀들에게 사로잡힙니다. 마귀가 뭡니까? 거짓말하는 자들에게 사로잡힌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그 보혈의 그 은혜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다 깨끗하게 하셔서 나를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이끌어서 호흡을 넣어서 하나님의 진리의 성령을 넣어서 이 나를 산혼으로 만드시고, 산혼이라는 것은 영이 죽어 있었는데 다시 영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을 죽이지 않으려면 이 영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영을 죽이는 것은 불순종하면 영이 죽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서 에덴 동산에 갖다 놔, 이끌어서 놨는데 어, 여기서 우리가 진리의 성령으로 나를 채우지 않으면, 어, 진리의 말씀으로 나를 어, 무장을 하지 않으면 거짓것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한 길로 도망갔다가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오는 이런, 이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한 더러운 귀신이라는 거죠. 완전한 더러운 귀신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에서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라는 것이죠. 거짓말을 어, 거짓말을 어, 내게 넣어준다는 것이죠. 더러운 영, 진리로 되지 못하게 하는 거짓의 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은 말씀이지 않습니까? 거짓말하는 자들이 나를 미혹시켜서 내 마음 안에 거짓을 믿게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내가 세상에 속한 자면 이 세상 것을 추구하고 이 세상 것을 사랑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 잘 되고자 하는 거, 이 세상에서 높아지고자 하는 거, 이 세상에서 일 등 되고자 하는 거, 이 세상에 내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거, 돈 많이 모아서 나, 나, 내가 저축하고 내가 돈으로 어, 이 세상을 어, 살면서 돈을, 돈의 욕심에 미혹되어서 이 오직 내 인생을 돈 버는 데 올인을 합니다. 자, 강대상에서 말씀을 낼지라도 진리의 것을 거짓 것으로 바꾸어서 돈 걷어들이는데 이런데 지금 눈이 밝혀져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것을 추구하고 욕심을 더 부추겨서 멸망하는 자식이 되게 한다는 것이죠. 자, 세상을 사랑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니니라. 너희를 거룩하게 만드는 진리의 말씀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거짓과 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완전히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음이라고 하면서 지금 섞여 있죠. 다 분리해놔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연단과 고통이 끊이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를 깨달, 깨달은 자는 내가 아버지께 속한 것 같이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여 거룩하게 보존하려 하려 함이라. 우리를 거룩하게 보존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보존을 해서 저 하나님 계신 그 영원한 곳에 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만 믿고 내가 거룩하게 변화되지 않고 세상의 속성으로 살면서 어, 내가 천국 간다 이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돈을 벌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죠. 자, 내가 성실하게 열심히 살다 보면 어, 부족함이 없게 살게 하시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면 이 세상의 이 물질도 내게 들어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거룩하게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세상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어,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 기복신앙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물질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축복이 있을지어다. 누가 교회에 돈 갖다 놓으라고 하나님이 설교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걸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룩한 열매 맺는 거, 무엇으로 맺습니까? 사랑과 희락과 성령의 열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 십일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나, 나의 거룩한 삶, 온전히 올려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십일조입니다. 그렇다고 물질을 강대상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라, 올려드리는 것을 막, 막은 것이 아니죠. 자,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면 이 교회당이 운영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물질도 어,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필요한 만큼만 가져오면 되지, 이것을 축적을 해가지고 호리호식하고 더 큰 성전 지어서 더 많은 사람 머리수 세가면서 돈하고 연결시키고 이렇게 살면 됩니까, 여러분? 자, 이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거짓들이 행하는 마귀의 말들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거짓 기사, 거짓 기적, 표적, 능력, 진리가 없는 이 은사 사역은 당장 멈춰야 합니다. 진리가 없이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거짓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다 진리를 가지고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지금 진리가 오면 은사가 멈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에 순종만 하면 환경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오기 전에 온 것은 다 도둑, 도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도 음, 진리가 오면 다 이것이 멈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오 절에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자, 우리를 세상에 남겨둔답니다. 왜 남겨둡니까? 복음을 전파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복음? 거룩한 진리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들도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자, 우리가 악에 빠져서 살기를 원치 않으시죠. 악은 죄입니다, 여러분. 죄는 사망이고 이 사망은 마귀가 우리를 어, 질질질질 끌고 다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도 음, 부패하게 만들고 이 땅에서도 저주를 받게 만들고 어, 영원한 천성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 진리의 길을 막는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어, 비피하게 살면 안 되겠습니다. 자, 예레미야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 십이 절에서 제가 한번 봉독합니다. 자, 너 하늘아. 자, 왜 하늘이라고 그랬습니까? 택한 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아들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너를 구속해서 죄사함을 입히고 내가 너를 택해 줬는데, 그래서 거룩한 진리의 말씀으로 살 수 있는 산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을, 영에 순종해서 살 수 있는 산혼이 되었다고요. 그래서 내 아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 하늘의 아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네피림이 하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이 하늘의 아들이 세상 축복하고 믹스를 시켜서 이 또 멸망하는 것입니다. 세상 것으로 또 멸망하는 것이죠. 네피림이 되었지 않습니까? 하늘의 복음과 땅의 축복하고 같이 섞어 놓은 것입니다. 얘네들이 네피림이라고. 이 사람들은 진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호소력이 강력하겠습니까? 진리도 비치면서 세상 복도 비치면서 믹스를 시켜서 영이 구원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 근데 여기 예레미야서에서 너 하늘아 이 일을 인하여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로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자, 하나님의 생수를 버렸답니다. 진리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버린 것은 예수의 말씀을 버린 거고, 예수의 말씀을 버린 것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말만 예수 믿는다 하면 믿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종이냐? 네가 이스라엘 시종이냐? 어찌하여 이방의 포로가 되었느냐?
자, 내가 예수님의 그 씨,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내가 어, 불의가 드러나서 이 하나님의 씨를 다 생수의 근원을 다 버리고 이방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거짓으로 사니까 나를 온 사방에서 어둠이 나를 장악한다는 거죠. 어린 사자들이 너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수리를 날려 네 땅을 황무케 하며 네 성읍을 불타서 금인, 금인이 없게 되었으며. 자, 수리를 날려. 자, 하늘의 독수리, 검은 독수리, 죽은 영혼을 잡아먹습니다. 그 시체를 뜯어먹고 있죠. 저도 이거 환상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자를 다 그냥 뜯어먹더라고요. 죽은 자를 뜯어먹습니다. 비폐하게 만듭니다. 저주 속에 살게 합니다. 그래도 회개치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길에 있으면 어쩌미냐. 애굽은 풍요의 땅입니다. 하나님 것을 버리고 이 세상 축복을 따라 항해 갔다는 것이죠. 기복신앙으로 내가 항해 갔다는 것입니다. 평안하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이 땅에 축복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물질, 어, 하나님께서 물질 주기를 원하네. 여기 하나님께 마중물 부어라. 사업장이 넓혀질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중물 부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복되게 하십니다. 이런 게 다 거짓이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병이 낫습니다. 병 나은 것을 감사하고 미리 물질을 놓으십시오. 이런 게 다 거짓이라는 것이죠. 하늘의 사람들이 이렇게 변질됐답니다, 여러분. 십구 절 내 악이 너를 징계하였고 내 패역이 너를 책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린가? 내 속에 나를 경외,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을 버리니까 이렇게 변질이 되어서 악하게 되었답니다. 자, 이십 절 내가 옛적부터 내 멍에를 꺾고 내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복치 아니하리라 하고 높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몸을 굽혀 행함이라. 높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몸을 굽혀 행함하니. 자, 거짓에 우리가 머리를 숙이고 행음한다는 것은 진리 아닌 다른 복음과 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쩌미냐. 하나님은 진리를 우리에게 심어주셨는데 이게 변질되어서 진리가 아닌 이방 나라의 악한, 응? 가지가 되었대요. 포도나무 가지가 되었대요. 이방의 속성들, 이방이 왜, 왜 이방의 속성들을 따라갔다고 합니까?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이방의 속성, 이방이 하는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 앞에서 교회당에 와서 교회 안에서 이방들이 하는 것을 심어놓고 있답니다. 자, 하나님은 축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복? 팔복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인데 여기는 세상의 물질의 복을 주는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가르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된 자는 팔복이라고 산상수훈의 오 장, 마태복음 오 장의 일 절부터 있지 않습니까? 팔복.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자, 진리를 구하는 자, 진리를 전하다가 핍박받는 자, 내가 거룩하게 변해야 하나님을 보는 것, 이런 것이 팔복이지 않습니까? 이 복을 바꿔치기 위해서 이 땅의 물질의 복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께 물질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마중물을 놔야 됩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이 옵니다. 이건 다 거짓이지 않습니까? 이런 자들이 이렇게 되었다고요. 이것을 선포한다고. 그래서 멸망한답니다. 오십 년, 백 년 교회 다녀도 이거는 소용없습니다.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거짓에 속은 것입니다, 여러분. 자, 진리의 성령을 버리면 일곱 귀신이 나를 장악합니다. 일곱 귀신이라는 것은 더러운 영입니다. 거짓을 전하는 말들이라는 거죠. 자, 이것이 나를 창창 옥매여서 쇠사슬로 묶어버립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께 끊임없이 진리를 구하고, 내가 한번 내가 듣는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다른 것도 한번 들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자들의 특징이 무엇인 줄 압니까? 절대로 다른 사람 말 못 듣게 딱 진을 칩니다. 자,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어, 왕이 되었을 때 여로보암이 산당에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라고 딱 만들어 놓고 어, 유다 땅에 가서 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못 드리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습니다. 진을 칩니다. 그래서 산당을 만들어 놓고 여기가 하나님 예배 반, 어, 드리는 장소니까 여기서 유, 저 예루살렘까지 가지 말고 여기서 어, 예배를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동일하게 받으신다. 이렇게 해서 어, 곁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지금도 이거와 똑같다는 것이죠. 자기 지, 이 말씀 외에는 다른 거 듣지 못하게 딱 진을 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들을 다 죽입니다, 여러분. 자, 제가 하는 말이 깨달아져야 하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저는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누가 듣든지 어, 듣는 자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나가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닙니다. 정부를 어, 탄압을 하고 정부를 향해서 어, 이렇게 데모를 하고 집회를 열고 이것도 거짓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에 속한, 이 세상은 다 마귀의 나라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 죽었다. 영이 죽어서 옳게 행하는 자가 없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세상 나라로 나라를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려고 온 게 아니고 이 세상에 속한 너희들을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이 영이 살아나게 해서 너희는 세상에 어, 살지만 세상의 방법으로 살지 않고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해서 어, 내 나라, 어, 마음의 성전의 나라로, 그래서 너희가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은 영혼육을 구별해서 거룩하게 만들어서 어, 이렇게 하나님께로 어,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아무리 데모를 해도 내, 내가 영혼육이 변화받지 않는다면 하나님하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귀한 금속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